네, 오투 2강 3.6번 문제입니다. 자, 질량 3m, M, 2m 있어요. 그리고 실로 연결돼 있고 일정한 속력 R자임 0인 상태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가다가 가속이 됐겠죠? 아, 일정 속력이 V죠. 가다가 P점을 지나는 순간 A가 끊겼어. 그랬을 때 A는 바로 돌까요? P점에서 바로 그냥 유턴해? 안 되죠. 왜? 가던 속도가 있는데. 그러다가 이렇게 뒤로 돌아올 거고 BC는 그대로 이제 빨라지게 될 거죠. 자, 그때 나에서 실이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4분의 1 mg. 그리고 실이 끊어진 순간부터 A가 최고점까지 C는 D만큼 이동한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분석부터 할게요. 왼쪽에서. 자, 같은 빗면은 같은 가속도랬죠. 그쵸? 같은 빗면은 같은 가속도를 받는데, 자, 얘가 중력에 해당하는 이쪽 빗면에서 받는 가속도가 뭐 G에 해당하는 뭐 A라고 할게요. 그럼 얘는 3ma만큼 중력을 받는 거고 얘는 ma만큼 받는 거예요. 즉 같은 빗면에서는 같은 가속도이기 때문에 질량에 비례해서 힘을 받는다고요. 그래서 여기는 3F를 할게. 그냥 이걸 3F라는 힘을 받으면 얘는 F라는 힘을 빗면에서 받고 있습니다. 중력 비스무리한 힘이에요. 그럼 얘는 몇이어야 돼요? 2F 하면 안 돼요. 얘는 기울기가 달라요. 힘 평형이죠. 얘랑 얘랑 같아야죠. 4F. R자임 0이라면 이게 1단계. 그럼 이거는 절대 안 바뀌어 이제. 이건 실이 있건 없건 공통이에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봅니다. 그죠? 그러면 뭐 구해야지? 기역. 가에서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 자, 가겠습니다. 자, 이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가 몇일까요? 3F죠. A는 R자임 0이어야 되니까요. A만 보면 R자임 0이어야 돼. 그럼 A만 보면 이 3F랑 이거랑 같아야지. 이게 3F다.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 3F. 자, 실이 C를 당기는 힘의 크기 C도 마찬가지죠? 어차피 R자임 0이어야 돼. 그러므로 4F.
클 수가 없죠. 자, 나에서 가속도 구하래요. 나에서 가속도 구해보겠습니다. 나에서 가속도는 둘이 묶은 거 있죠? 둘이 같이 움직이니까 갈게요. 자, 같이 움직였을 때 R자임은 얘 빼기 얘. 큰 값에서 작은 값 뺀 거. F는 같이 움직이죠? M A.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 A는 M분의 F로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근데 이걸 안 썼죠. 나에서 실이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를 안 썼습니다. 자, 그러면 네, 식을 첫 번째 식, <clears throat> 두 번째 B에서 써보자. B 개별로 보면 이 실이 B에 작용하는 힘이 4분의 1 mg라며요. 그러면 요 힘이 커요, 요 힘이 커요? 얘가 크죠. 오른쪽으로 끌려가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힘 평형 B에서 4분의 1 mg 빼기 F는 얘 혼자 지금 적용하고 있죠. M A, A인데 A가 요거. 그러면 EF가 4분의 1 mg, F는 8분의 1 mg고 이 가속도는 m분의 F니까 8분의 1g가 되는 것이죠. 그게 니은이죠. 그죠? 자, 마지막 디귿이 문제인데 이제 D 값을 구하래요. 자, 이거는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자, A의 가속도를 구해야 됩니다. 일단 나에서 A의 가속도는 몇이에요? F는 M A죠. 근데 F가 몇인지 배웠죠? 8분의 1 mg였죠 아까. 그러면 A가 또 8분의 1 G입니다. 어? 얘네 둘이 가속도가 똑같네? 네, 그러면 나에서 구한 이제 A의 가속도랑 그리고 BC 같이 운동하는 가속도랑 방향은 같은데 크기가 같은 거죠. 방향은 다른데 크기가 같은 거죠. 그러면 이거 비교해 볼게요. 자, A랑 BC 같이 묶어서 가속도의 크기는 1대1이에요. 그쵸? 그리고 그러면 시간은 똑같다고, 똑같은 시간 동안, 그러니까 A가 최고점에 도달할 때까지의 시간을 t라고 하면 똑같이 이동했죠. 똑같은 시간이죠. 그때 그러면 델타 V 속도 변화량이 같다는 겁니다. 왜? 속도 변화는 시간분의 가속도니까요. 자, 근데 A는 속력이 V에서 0이 됐단 말이에요. 그쵸? 그동안 그러면 BC는 처음에 V에서 2V가 됐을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EAS 쓰면 되는데 EAS는 V제곱 빼기 V0제곱식을 쓸게요. 그럼 2 가속도 8분의 1G 이제 이동거리 D는 나중속도 제곱 4V제곱에서 처음 V제곱을 뺀 거다. 그러면 D만 남기면 D는 G분의 12V제곱. 그래서 디귿이 나와버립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